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3년 1월 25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나경원 불출마입니다. 오늘인 1월 25일 국민의힘 나경원 전 의원이 3월 8일에 개최될 전당대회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나경원 전 의원은 여의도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우리 당의 분열과 혼란에 대한 국민적 우려를 막고 화합과 단결로 돌아올 수 있다면 저는 용감하게 내려놓겠다. 이제 선당후사, 인중유화 정신으로 국민 모두와 당원 동지들이 이루고자 하는 꿈과 비전을 찾아 새로운 미래와 연대의 긴 여정을 떠나려고 한다. 오늘 저의 물러남이 우리 모두의 앞날을 비출 수만 있다면 그 또한 나아감이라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샤오치잉입니다. 어제인 1월 24일 중국의 해커 그룹인 샤오치잉이 텔레그램을 통해 한국 기관들에 대한 홈페이지 공격을 벌인 것이 자신들이며 한국 스타들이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샤오치잉은 공개 성명을 통해 우리는 중국 정부를 위해 일하지 않으며 자유단체이다. 우리는 한국을 훈련장으로 삼아 모든 멤버가 한국 공격에 참여할 것이다. 구체적 원인 1. 한국의 일부 스트리밍 스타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설 당일인 22일에 여러 기관의 홈페이지에서 해킹이 이루어졌으며 우리말학회, 한국고고학회, 한국학부모학회 등 총 13개의 사이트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슈는 프란치스코 동성애 발언입니다. 현지 시간 1월 24일 프란치스코 교황이 여러 국가에서 동성애를 범죄로 규정하고 있는 것이 부당하다라고 밝히며 하느님은 모든 자녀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가톨릭 교회가 동성애 범죄와 법안 폐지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하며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자녀이며 하느님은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과 우리 각자가 존엄을 위해 싸우는 힘을 사랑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도 세속적인 범죄와 가톨릭에서의 죄를 구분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며 동성애자가 되는 것이 범죄가 아니지만 죄이기도 하다. 먼저 죄와 범죄를 구분해야 한다. 서로에 대한 관용이 부족한 것도 죄다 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날짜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25일이고요. 25일의 테마는 박스오피스 순위입니다. 1위는 교섭, 2위는 아바타 물의 길, 3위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 4위는 유령, 5위는 영웅입니다. 2023년 1월 24일 일간 관객수 기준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한파 피해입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극한의 한파가 오늘까지 전국을 차갑게 얼렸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부산 다대포 앞바다, 여기가 거의 얼음이 안 생기는 지역이라고 하는데도 여기에 얼음이 막 생기고 수도관, 계량기 전국 곳곳에서 다 파손이 됐고 어느 점이 낮은 소주와 맥주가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곳에서 다 얼어버려서 균열이 생기고 병이 다 깨지고 이런 상황이 곳곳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내일부터는 추위가 잠시 주춤할 예정이라고 하지만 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큰 눈이 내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정말 이번 겨울은 진짜 제대로 된 겨울 나기를 다들 하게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오늘의 날씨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기준 낮 최고기온은 영하 7도, 최저기온은 영하 19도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1월 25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